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최근 은행발 경기 침체, 금융위기, 그리고 뱅크런 확산 이런 여러가지 이슈들로 미국 증시에 지금 매수를 하고 계시거나 또는 추가 매수나 매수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의 고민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경기 침체로 미국 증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는 않을지, 지금 매수가 가능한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크레디트스위스 관련 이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국의 실리콘밸리 뱅크가 파산을 하게 되면서 뱅크런 확산 그리고 중소형주들의 금융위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크레디트스위스 같은 경우에도 이 금융위기가 오면서 장중에 주가가 약 50% 이상 폭락한 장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파산 위기까지 가게 됐던 크레딧 스위스인데 다행히 UBS, 스위스의 최대 투자 은행이죠. 여기서 다행히 인수를 하면서 어느 정도 위기가 잘 마무리된 모습을 어제 보여주었습니다. 나스닥의 경우에도 장 초반에 음봉이 나오는 듯 했지만 다행히 장 중간 양봉으로 끌어올리면서 약 0.39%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나스닥이 어제 양봉이 나오기는 했지만 분명히 추가적으로 더 폭락이 나오면 어떡하지? 뱅크런이 확산이 돼서 정말 경기 침체가 오면 어떡하지? 이런 것들에 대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조금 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잘 결정을 할 수 있게끔 이것저것 설명을 드려보고 왜 제가 바닥이 왔고 매수가 현재 가능한지, 또 장기 투자, 추세 투자 물론 매수 방법 자체가 다르지만 왜 장기 투자의 경우 지금 모아가는 자리로 나쁘지 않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부에서는 항상 물가 안정 목표제라는 것을 잡고 있습니다. 원래는 중간 목표, 예를 들어 금리를 올려서 뭐 통화량을 늘린다, 통화량을 줄인다, 뭐 환율을 올리겠다, 이런 중간 과정이 있었다면 최근에는 이 물가 안정 목표제로 바꾸면서 중간 목표 없이 물가를 미리 정해놓고 그 물가에 도달하게 하는 그렇게 통화정책을 운영하는 방식이 이 바로 물가 안정 목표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이 CPI 지수, 연준이 정해놓은 물가에 안정화가 됐는지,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유심있게 지켜보는 이유가 바로 이 물가 안정 목표제 때문입니다. 자, 근데 이 물가 안정 목표제 구조가 굉장히 어렵냐라고 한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부가과정들을 제외하고 쉽게 설명을 해본다면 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그 물가를 낮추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을 하게 되고, 금리를 인상을 해서 물가가 하락하고 경기가 안정화가 되면 그때 다시 또 물가가 하락을 하게 되었을 때 금리를 인하해서 경기 부양하고 물가를 상승시키는 이러한 순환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항상 인플레이션이라는 것도 굉장히 나쁜 의미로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적당한 인플레이션, 항상 경제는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한 인플레이션은 당연히 경제에 도움이 됩니다. 자, 이런 물가 안정 목표제를 목표로 잡고 시행을 했을 때 이 나스닥이라는 지수는 결국에는 우상향을 했습니다. 이 나스닥 지수가 상폐하는 일은 아마 절대 없을 것입니다. 이건 제가 장담을 할 수 있고 굉장히 오래 이어져 오던 지수이고 절대 망할 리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 내재 가치는 우상향한다. 여기에 투자하는 것이 이 바로 장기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개별주 하나하나마다는 상폐가 있을 수 있고 많이 떨어질 수 있지만 나스닥 지수의 경우에는 30년 뒤, 50년 뒤에 이것보다 더 떨어져서 상폐를 할 것이다. 이거는 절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경제라는 것은 주기가 있고 결국에는 우상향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매수를 하고 모아간다. 이러한 장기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저점 그리고 상승기, 하락기 이런 추세들을 기술적 분석으로 파악을 해서 조금 더 수익을, 그러니까 상승기에는 비중과 시드를 늘리고 하락기에는 비중 조절 그리고 손절 등을 통해서 수익을 보존하는 이 방법이 좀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장기 투자, 추세 투자 모두 다 효용의 가치, 개인마다 느끼는 효용의 가치가 다 틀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나는 홀딩을 할 수 있다 하시면은 충분히 나쁘지 않은 자리라고 계속해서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경제 주기로 봤을 때 나스닥 지수가 지금 어디 시점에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 2년 정도 하락이 이어져 왔고 충분히 바닥을 다진 상태에서 지금은 어느 정도 횡보 또는 약상승장이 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앞선 영상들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장기적인 하락 추세선을 마감을 했고 확실하게는 이제 하락 추세를 완전히 끝났다라고 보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가 나올 수는 있지만 장기적인 하락 추세를 마감했기 때문에 단기적인 횡보로 보는 것이 맞고, 현재 저저번 주에 굉장히 큰 하락을 하면서 20주선까지 닿았었는데 다행히 저번 주에 양봉으로 다 복구를 하면서 다시 20주선 위로요 안전한 형태의 주봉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 기간을 봤을 때 약 9개월 동안 22년 5월 9일부터 횡보를 하면서 지금 가격과 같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바닥을 다졌고 이 기술적 분석에서 바닥은 길고 오래될수록 이 지지가 더 강해진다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바닥선에서 지지가 굉장히 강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일봉에서 보았을 때도 제가 이 지지선이 깨지면 위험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다행히 노이즈를 만들면서 위쪽으로 다시 양봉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상방 돌파를 하게 된다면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주는 굉장히 집중해서 잘 봐야 되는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9개월 정도 횡보를 했다고 했는데 충분히 바닥권 지지선이 존재하기 때문에 손절선을 잡더라도 여기를 잡을 수 있게 되고, 아직까지는 이 밑공간, 바닥 구간까지 한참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이 가능해 보입니다. 자, 경제 주기상 봤을 때 현재 금리가 매우 높긴 하지만 저점 구간에 다 다다랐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후퇴기, 경기 후퇴기에서 회복하는 과정, 그 사이 어디쯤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의 경우 매수를 모아가면서 할 수 있는 충분한 자리라고 생각이 들고, 제가 1년 전에는 계속해서 매수하지 말라, 관망해라, 아직 하락 추세가 끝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최근에는 계속해서 바닥이 나왔으니까 장기 투자의 경우에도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자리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이유는 앞선 근거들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결국에 나스닥이라는 것 자체가 망할 리가 없고 결국에 우상향을 하기 때문에 장기 투자의 경우에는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상승을 하는 데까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금리가 높기 때문에 현재 큰 상승장이 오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앞으로 추가적으로 큰 하락이 나오거나 그럴 리는 없다. 여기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바닥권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기본적 분석, 이슈를 보게 된다면 굉장히 매수 매도 타점 잡기도 애매하고 지금은 굉장히 매수를 못할 것 같은 시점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은행주 폭락, SVB 파산, 뭐 이런 여러가지 이슈들로 여러분들의 매수 관점 자체를 흐리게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 효용이 저랑 다를 수 있지만 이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매수 매도 타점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렵게 모아오신 돈을 투자하는데 정말로 이 정도 공부는 꼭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제 멤버십에서 이 차트에 대한 모든 것, 그리고 투자에 필요한 경제학, 그리고 기본적 분석까지 여러분들이 해보지 않았던 기본적 분석까지 모두 다 다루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을 하셔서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는 제 멤버십이 아니더라도 꼭 한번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대응 방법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더라도 바닥의 지지선의 지지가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나쁘지 않은 자리라고 생각이 되고 결국에는 우상향합니다. 자, 나스닥이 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은 제가 100%로 확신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장기 투자의 경우 이렇게 모아갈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되고, 추세 투자의 경우에는 조금 더 안전한 타이밍을 위해 조금 더 관망을 하거나 바닥이 확실하게 나오고 상승 직전에 개별주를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나스닥이 이렇게 금융위기로 불안하게 되면서 변동이 심하게 되면서 개별주의 경우 디커플링이 나오는 현상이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지수가 상승을 하면 커플링 현상, 그러니까 지수가 상승을 하면 개별주들도 같이 올라가는 가능성이 높은데 최근에는 이 디커플링으로 나스닥이 오르는데도 불구하고 떨어지는 주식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차트 공부, 제가 올해 작년 말쯤에 2023년은 횡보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는데 현재 아직까지 3월달까지 잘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횡보장에서 차트를 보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수익 내기 더 어려운 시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차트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정말 꼭 한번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 어디까지나 저의 관점이고 저의 의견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참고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